루시야.
외로운 그 귀여워. 얌전히 잘 있네.
또시는 졸린가 봐요. 또시야, 졸려?
기장대.
잘 자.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대한항공 탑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 잘하네.
보여?
도착했어요. 렌트카 타러 가고 있어요. 비가 엄청 많이 내려요. 첫 번째 제주도 음식점은 짚불도입니다. 네, 밤이 됐어요. 저희는 짚불 불고기랑 전복 뚝배기랑 계란찜 시켰어요.
일단 저건 전복 뚝배기인데 전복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전복. Good morning. 저기가 어딜까요?
저희는 지금 아침밥 먹으러 가요.
사람이 안 사나 봐. 막 우거져가지고.
와, 이거 되게 좋다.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진짜 좋다. 해조네로 왔어요. 테라스에서만 식사가 가능하대.
자,
저희 성게 비빔밥 하나랑요. 보말죽 하나랑 보말 칼국수 하나. 네. 고등어도 주세요. 고등어는 28년 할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그러면
보말죽, 고등어구이, 성게비빔밥.
뭐가?
자몽 같아.
뭐가 아닌데?
이거 뭐냐? 여기도 열매 있어.
얘는 무화과인가?
야, 이거 어딨어, 이거?
이게 무슨 무화과야?
혹시 줄 어딨냐?
얘 말이야.
가방 안에 비 온다.
어디 가봐.
석류인가?
조금만 올라가면 좀 반반한 데가 있어. 넓은데. 우리 거기서 우리 저 신혼여행 갈 때 단체들하고 같이 좀 모아.
예술이야.
와,
예술이야.
옆에는 산방산이
너무 멋있다.
예술이야. 그거 저기
우와.
그때 영탁이가 부른 거 있었는데, 예술이야.
너네한테 올리면 되겠다.
산방산과 건너편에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오네. 저기에 많이 올라간다. 갑자기 쏟아지네, 비.
저희는 이렇게 각자 우산을 쓰고 여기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가 와도 좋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비가 많이 와도 엄마의 관광은 끊이지 않아. 와, 바람이 더 거세지고 있어. 오씨, 내려갑시다. 저희 지금 어디 카페에 왔는데요. 길 가다가. 언니 여기 카페 이름 뭐라고? 412 카페에 왔는데 바깥에 바다 view가 이렇게 나오네요. 비가 와서 아쉽지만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와. 이게 시그니처래.
명랑스네.
명랑스네? 여기는 명랑스네. 나왔습니다. 떡볶이랑 튀김.
왜?
요게 한치튀김이고 요게 새우튀김인가 봐. 이 소스보다 여기가 맛있다. 그지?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사진 찍으려고 그러니까 왜 정색해? 뜻이야, 금악오름 가자. 가자. 뜻이는 걸어도 되는데 가고 가고 계셨어. 자, 파이팅. 달팽이가 많아.
여기가 많네.
그러게. 여기도 있고.
여기 봐라, 여기 민아.
뒤로 보이는.
민아, 여기 벽에 봐봐.
와, 진짜 멋있다.
민아, 벽에.
네? <gasps> 되게 많네, 여기. 어머나, 어머나. 달팽이 엄청 많네. 몰랐어.
어? 아니야.
우와. 개구리인지 두꺼비인지 엄청나요. 소리가. 우와. 안개가 꼈는데 그래도 비가 안 와서 진짜 다행이에요. 여기에 두 명밖에 없습니다. 이 큰 오름에 엄마랑 언니 방이 있어요. 저 안에.
가자.
조씨도 지친 걸까?
없어.
누가 그런
어떤 남자 그래. 얘기하면서 오는데 갑자기 그냥
왜 그래?
당연한 건 줄 알았더니 아니잖아.
그랬구나. 다 내려왔고요. 어떠셨어요, 금오름?
아, 대단했습니다. 아우, 네.
대단했어요? 아,
아, 그 우는 그 황소개구리인지 두꺼비인지 얼굴을 봤어야 되는데 그 낯짝을 못 본 게
오늘 응. <laughs> 그 낯짝은 또 나중에 또 와서 보는 걸로.
조금 아쉬워요. 어, 낯짝.
오케이. 저희는 다 내려와서 이거 먹으려고요. 제가 이거 저번에 제주도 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었던 한치빵. 맛있겠다. 한치빵과 한라봉 주스. 맛있겠다. 아, 먹어볼래.
100% 천츠 천혜향 한라봉 주스 있습니다.
응, 응.
제주 한식방이 있습니다. 100% 참치 천혜향 한라봉 주스 있습니다.
한지 맞는다.
식빵이 있습니다.
쭈.
100% 참치 천혜향 한라봉 주스 있습니다.
저희 카페 왔어요. 카페 루시아. 전경은 엄청 좋거든요, 전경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앞에가 박수기정이라는 절벽인데 너무 너무 멋있어요. 저기가 형제섬인 것 같아요. 저거 뭐지? 아야.
뭐.
그 뒤에 있는 게 뭐지? 바깥에 앉아야 될 것 같은데? 뚜시 때문에. 어떡해? 저기에 비가 오고 있어요. 대박이야. 우와. 어떻게 저렇게 비를 쏟아내고 있냐? 그치? 와. 저 비구름이 이쪽까지 오면 안 되지. 다른 데 비 오는 데는 없는데. 안에가 너무 시원해서 따뜻한 걸 시켰고요. 이렇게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네, 숙소에다가 짐 같은 거 두고 장 보고 둔 다음에 다시 나왔어요. 너무 예뻐서. 저희 지금 이제 펍에 갈 거예요. 너무 예쁜데?
짱 예뻐.
<gasps> 너무 예쁘다. 어우, 모자가 너무 예뻐. 저희가 가려고 하는 펍이에요. 아까 그 카페 옆에 있는 곳이거든요. 무알콜 맥주도 있네. 우후. 여러분, 여기 분위기 대박이죠? 이거 봐요. 대박이야. 저희는 여기를 배경 삼아서
맥주 골라.
정방향 말고 세로로 한 것도 해줘.
대박. 진짜 여기 잘 왔다, 야.
완전.
이게 여기가 짱이네. 숙소 근처에.
맞아. 빨리 마시자.
야, 새끼 고양이.
아, 쟤 너무 귀엽다. 쪼만해. 엄마 부르나? 두부 타코였나 이거 이름이?
그다음에 나 먹는다.
군요. 언니 지금 몇 시야? 8시 24분인데 지금 하늘이 아직도 저렇게 붉게 타고 있네. 뭐야. 펜션으로 가는 길이에요. 조금 어두운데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첫째 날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laughs> 완전 뻗은 뚜시. 잘 자, 뚜시야.